비처럼 사랑을 부르는 봄비처럼 그대 비처럼 바람에 스며드는 비처럼.
우유 거품 넣어서 카푸치노처럼 마셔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우유를 좀 붓고 좀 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엄청 귀여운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짜잔! 얼마 전에 불교 박람회 갔다가 너무 귀여워서 엽서 샀어요. 이렇게가 세트인데 부정용으로 이걸 하나 사봤습니다.
유채가 향이 진짜 뭔가 달라요. 약간 되게 풀냄새가 많이 나네. 음, 역시.
저는 무서운 게 창작자는 항상 내 세계를 만들고 내가 원하는 어떤 영상 만들었더니 좋아요가 백만 개인데 조회수가 백만 좋아요가 어떤 거는 조회수가 이만이면 라디오를 이용해서 독재국가로 가잖아요. 독일
인류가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음? 이 단맛 무슨 단맛이지? 아니, 이런 거칠은 거를 나 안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이게 간이 돼서 그런가? 야, 병아리콩 이렇게 맛있는 거 있어? 어머, 병아리콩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다 먹은 접시도 아주 귀엽네.
빨리 먹어 지금 너.
너 여기 빵 먹어봤어? 안 먹었어? 아니, 얼마나 맛있으면 이래? 금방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빵 금방 사잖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 지금 뭔가 웨이팅이 있나 봐.
어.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왜 말 안 한 거야? <laughs> 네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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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이거 금방 되지 않아?
아, 그래서 줄 못 서게 했잖아, 내가. 가라고.
막 이랬는데 그냥
아니야, 가. 뭔가 여기 왔을 때 딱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 근데 그게 되게 웃겼던 게.
아 너무 웃겨. 일단 수더분의 빵입니다. 나한테 샀다고 말 안 하고 계속 줄 못 서게 한 빵. 그다음에 우와 이거 뭐, 야, 나 제일 좋아하잖아.
아, 그래?
응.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식재료 주는 사람 제일 좋잖아.
아, 그래?
응.
다행이다. 나, 이, 내가 여기 이, 이탈리아 식재료 파는 데인데 거기서 샀어.
뭐야? 응.
이거는 그거 sun-dried tomato.
나 너무 좋아.
그지?
응.
좋아하지?
선드라이 토마토 너무 나.
이건 남편이랑 해 먹으라고.
야, 너무 귀여워. 미쳤다 진짜. 삼색 러브 파스타.
어, 어, 남편이랑 해.
아니, 왜 이렇게 뭐 많이 샀어?
아니야, 이거는 올리브 오일인데, 어, 맞아. 마늘, 갈릭 올리브 오일.
<gasps> 대박. 올리브오일 살라 그랬는데 딱 떨어졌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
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는 거 맞지?
아니, 잘 나, 어, 잘 나오고 있어.
와우, 굉장한데. 어, 또 있어.
마지막일걸?
스파게티.
어, 맞아. 근데 언니 건강식 안 좋아한다 그러지? 이거 통밀인데?
어. 아, 괜찮아.
아, 통밀 안 먹는다.
통밀 파스타 물론 맛은 없는데 먹어.
먹어? 어, 그래.
어.
건강하게 좀 먹으라고.
건강하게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나 이것도 가져?
어, 어, 그, 이, 여기서 산 거야, 여기.
아 진짜?
어, 이탈리에서. 이탈리. 어, 시부이 건데?
제가 아니 이거 이게 나는 그 쇼핑백이 없잖아.
응.
택배 보내니까.
아, 도장. 근데 너무 귀여운데?
그래서 그래? 그래서 도장을 제가 급하게 한번 찍어봤어요.
응.
그래서
근데 왜 에스에이치만 있어? I.
<laughs> 도장이 그래서 오늘 처음 찍어본 거야. 근데 이게 안 나와. 왜냐면 여기 끈이 이렇게 있고 하니까 이게 평평하게 안 되더라고.
어. 아, 너무 귀엽다. 와, 진짜 오래됐다. 너무 예쁘게 자란다.
진짜?
어.
나 되게 좀 투박하게 한다 생각했는데. 응.
그러면은 가다가 깨지고 이러면 어떡해?
나 하고.
박스도 또 하고.
응.
오래됐네. 미쳤다, 미쳤어. 진짜?
내가 너 건 따로 빼놨다고 그때부터.
어, 진짜 감동이다. 아니, 내가 계속 고민하다가, 아, 그릇을 나는 진짜 이제 더 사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어. 어. 어.
너무 처음에 많이 사가지고.
맞아.
그래서 이것도 계속, 아, 언니한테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아, 뭔가 받으면서도 미안하네.
잘 안 샀다. 제가 지금 뭐가 미안해.
내가 사야 되는데.
뭘 사?
근데 너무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지?
음.
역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그 이제 그 거래처에서 단종시켰어.
음. 아, 왜 잘 안 되나? 좋은데, 이거.
그니까 잘 안 되나 봐.
음. 맛있겠다. 근데 나 이렇게 사과를 구운 거 처, 이렇게 구워서 바로 먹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응. 응. 진짜?
응.
삽으로 내가 구워줄게 한번.
언니 이거 할 줄 알아?
해본 적은 있어.
언니 베이킹도 해, 집에서?
나 옛날에 그 카페 한다고 나댈 때 그때는 디- 준비를 좀 했지.
어, 어. 아, 언니, 근데 나 언니 스파 아니었어? 베이킹도 했었어?
그때 뭐 테린느랑 어, 테린느랑 쿠키랑 근데 내가 사브레를 좋아하거든.
어. 아, 테린느는 기억나. 어, 어, 어. 아, 나 몰랐어. 언니 사브레 좋아하는지.
그래서 테린느랑 사브레랑 그때 또 뭐였지?
어.
그거 어, 약간 식사빵 같은데 아 그거 뭐라 했는데
식사빵?
그거 이름 어려워.
그래, 내, 내가 본 게 마지막이야. 아직 지금 이 주 전에. 이, 이, 이게 나 자, 혹시 그 사이에 올렸나 <laughs> 봤는데 이 주 전이 마지막이야.
아니 지금 그 아니 그러니까 그 아 너무 재미가 없어서 계속 편집이 늦어져.
이 주 전이. 봐봐. 지금 이때 한창 잘 될 때
한창 잘 될 때가 언제야?
언니 그거 조회수, 조회수 터졌을 때 일 점 삼만에 그 뒤에 바싹 했어야 되는데 어.
일본 갔을 때? 맞아.
아니야, 그래도 칠 점 칠 천회가 있어. 칠 개월 전에. 도쿄에서 사온 그릇 구경.
그것도 그거야. 똑같은 거야.
근데
그- 근데 너는 리프팅 같은 거 안 해?
<laughs> 갑자기 나 안 하지.
아 진짜?
응.
이런데 너무 처지지 않아?
나 그런 거 잘 인지를 못해. 이 처지고 있구나, 막 이런 거를.
진짜? 그럼 소라가 준 수더분 빵에다가 사워도우에다가 올리브유인데 마늘 올리브유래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은 마늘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치즈에다가 선드라이 토마토 그리고 후추.
그러니까 일단 뭐가 떨어졌는지 보고 얘는 못 찾았어. 어? 어디 갔지? 그래서 이렇게 말았어. 그럼 계속 신경 거기 당장 찾아야 돼. <laughs> 당장 찾아야 돼. 아니요, 이거.
오십사 번 고객님.
일단 안 하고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거 알려주려고 시작했다고 했는데 그럼 완전 안 맞잖아.
근데 너 장사하고 싶은 거 맞아? <laughs> 너 돈 벌고 싶은 거 맞아? 어?
아휴, 그래서 올해 뭐 열심히 해야지 뭐. 이렇게 아래로 펼쳐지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딱 들어갔을 때 얘네가 한눈에 다 보였으면 좋겠거든? 왜 이래? 이게 뭐야?
If I could tell the world of my baby's smile, I'd yell it from the top of a mountain high. And I wish you could feel what I feel. I wish you could feel it too. Do. Ooh.
Ooh, the way he makes me laugh, well, it lights up the sky. There's music in
그림을 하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아주 기세, 막 기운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호랑이 기운을 한번 받아보려고 쿠팡에서 좀 저렴한 걸 샀거든요. 좀 너무 안 좋아 보일까 봐 걱정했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지금 저희 집 현관인데 일단은 바닥에 내려놨고요. 위에다가 걸던지 아니면 밑에 약간 테이블 같은 걸 하나 두고 그 위에 올려둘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
그럼 어떡해.
비처럼 사랑을 부르는 봄비처럼 그댄 비처럼 바람에 스며든 온기처럼 다 못해 수많은 말 더 많은 말 늘 그래. 비처럼 시간을 가르는 저 비처럼 그댄 비처럼 볼수록 그리운 눈빛처럼 수줍게 붙잡으며 손 붙잡으며 이끄네. 넌 거기 있지, 날 보고 있지. 좀 낯선 거리를 조금씩 당기는 걸 바라보니 왠지 좋아. 넌 거기 있지, 날 보고 웃지. 변함 없기로 해. 내 품에서 나만의 품속 안기듯이 마음을 모아 기도. 비처럼 시간을 가르는 저 비처럼 그댄 비처럼 볼수록 그리운 눈빛처럼 수줍게 붙잡으며 손 붙잡으며 이끄네. 넌 거기 있지, 날 보고 있지. 좀 낯선 거리를 조금씩 당기는 걸 바라보니 왠지 좋아. 넌 거기 있지, 날 보고 웃지. 변함 없기로 해. 내 품에서 나만의 품속 안기듯이 마음을 모아 기도.